네, 저는 이제 최동원이라고 하고요.
아, 네.
예, 올해로 30살이 됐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먼저 돌아가면서 소개 한번 해주시면.
네, 저는 25살 허은율이라고 합니다.
그렇군요. 아.
저희 이렇게 네 명인가요?
모르겠어요, 사실. 예.
이야.
오!
전혀 상상도 못했던, 저희가 다 놀래가지고 진짜 입만 벌리고.
너무 당황해서 허벅지에 소름이 돋았어요.
진짜? 와, 너무 좋다.
장미를 보여주잖아.
맞네, 맞네.
장미꽃 한 송이 그대의 옷깃에 꽂아주면
어떻게? 잘못 왔나요?
어디?
잘못 왔어요?
아니요, 너무 잘 오셨는데.
너무 잘 왔어요? 나온지도 몰랐고.
아, 네, 모르죠, 저희.
아, 정말?
네.
방송이 원래 그래. 내가 다 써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알겠죠?
무서운 얘긴데.
역시 포스가 장난이 아니에요.
와, 다 떨린다,
그러니까.
<laughs> 네, 시작할게요.